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연속 9일 가까이 매도하면서 코스피와 코스닥이 모두 하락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오후 11시 49분이고요. 유럽 시장은 전반적으로 빨간색이 더 많은 것 같고, 미국 시장은 다우존스, S&P 500, 나스닥까지 전부 플러스로 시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SK바이오사이언스와 케미칼 디스커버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미국을 방문하시고 나서 많은 좋은 소식들이 쏟아졌습니다. 그 중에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된 이슈가 상당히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의 백신 개발에 CEPI에서 2천억 추가 확보를 했다. 보면 국제기구인데요. 백신 개발에 대한 그 어떤 자금 확보를 2천억 가까이 했다라는 부분이 있고, 아울러서 오늘 또 4달 3상 임상 신청을 했다. 이제 백신에 대한 국내 백신이죠. 뭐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노바백스의 백신을 CMO, CDMO로 각각 위탁 개발 생산, 위탁 생산, 위탁 개발 생산을 하는 그 이슈 말고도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는 자체적으로 좀 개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좀 주목을 하는 것 같고요. 그런 여러 가지 이슈와 현재 시장이 괜찮은 흐름을 가져갔다면 아마 이내 반등을 좀 하면서 흐름을 좀 괜찮게 더 가져갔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시장이 워낙 많이 밀리고 또 공매도에 대한 이슈도 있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도 있고 외국인의 순매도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상승에 대한 모멘텀보다는 외국인의 어떤 순매도가 지속되는 것이 더 시장에 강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그래서 코스닥은 오늘 120평선을 다시 깼고요. 이 코스피는 이 정도는 아니지만 소위 말하는 22평선 돌파 후에 지지해주는 흐름은 아직 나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아마도 이 62평선 라인까지 다시 한번 눌러주고 가는 흐름으로 조금 시장을 더 이 정도 흐름에서, 그죠? 이게 62평선입니다. 조금 더 밀렸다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안타깝지만 최근 시장의 이 코스닥과 코스피, 특히 SK바이오사이언스, 케미칼, 디스커버리가 속해 있는 이 코스피의 외국인의 매도는 굉장히 좀 강하죠. 계속적으로 외국인의 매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매도세를 아무리 개인이 지금 사더라도 제대로 된 추세 상승, 추세 전환으로 이어져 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기를 바라겠고, 우선은 SK바이오사이언스가 그나마도 최근에 몇 안 되는 시장에 좋은 이슈를 머금고 상승의 가능성을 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오늘 그 대통령 방문에 대한 이슈로 강하게 좀 상승을 했다가 쭉 밀리면서 음봉 마감했어요. 16만 3천원. 그렇지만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은 어찌됐건 갭은 이제 메웠으니 지우겠습니다.
어찌됐건 17만원이라는 이 라인을 돌파 시도를 했다라는 점입니다. 한번 좀 상승 후에 눌렸다라는 거죠. 터치해주는 흐름이죠. 그렇다면 뭐 가깝게는 22평선, 멀게는 가깝게는 5이평선, 멀게는 22평선까지 눌렀다 가더라도 다시 한번 17만원에 대한 돌파 시도가 이루어진다면 저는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매동이 특히 최근에 5거래일, 길게 보면 한 3주 정도간 계속적인 외국인의 순매수, 기관의 순매수가 그 흐름에 대한 부분들을 반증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시장 자체에서는 흔들면서 가겠지만 상당히 상승 추세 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이미 전환이 됐으니까요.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봅니다. 높다라고 보고 있고, 사실은 이게 SK바이오사이언스가 아직은 코스피 200 종목에 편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공매도의 어떤 뭐랄까요, 압박에서 조금 더 여유로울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이제 다음 달쯤에, 그죠? 다음 달쯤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코스피 200 종목에 편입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보고 있고, 그렇다면 오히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코스피 200 종목에 편입된 이후부터는 공매도의 타깃이 되면서 눌릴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부분 그때까지는 상승에 대한 추세를 이어갈 수 있지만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의 종목 변경이 일어나는 다음 달부터는, 그죠? 조금의 흐름이 변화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유념해 두시면서 어쨌든 추후에 벌어질 일이지만 유념해 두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지금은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서 17만원 돌파하고 종가 마감하면 저는 상승 추세가 더욱더 강하게 한번 슈팅까지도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SK케미칼이 사실은 바이오사이언스가 예전처럼 이렇게 좋은 이슈가 나왔다면 아마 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이 되어 있지 않았다면 굉장히 케미칼이 강하게 갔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미 자회사인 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된 상태고 그 이슈를 바이오사이언스 주가에 반영이 되고 직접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오늘도 빠지고 2.19% 하락했습니다. 매동을 보면 여전히 외인과 기관의 흐름이 썩 나이스한 흐름이 아니었기 때문에 밀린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금액으로 따져보면 65억 정도, 22억, 한 100억 정도 조금 안 되는 90억 정도의 금액이 순매도가 나왔고, 공매도를 보자면 이 SK케미칼도 역시 공매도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다시 16%까지. 물론 거래량이 뭐 처음에 이런 때에서의 14%, 15%보다는 훨씬 적지만 그래도 13,000주가량 공매도가 나오면 상당히 좀 흐름이 좀 암울한 흐름이다. 아직은 하방도 잡지 못했다라는 점이 내일 시장을 한번 다시 지켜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방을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좀 지켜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디스커버리도 사실은 케미칼처럼 흐름이 썩 좋지 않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케미칼보다 더 많이 빠지면서 2.45% 아래꼬리 달면서 5만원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아래꼬리 단 흐름을 상승으로 좀 이어가는 양봉이 나와줘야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흐름에서 조금은 변동이 나올 수 있다, 조금은 반등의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썩 뭐 그렇게 많은 금액이 외인과 기관에서 들어온 것도 아니고 또 외국인이 워낙 지금 공매도를 계속 치고 있어요. 17% 가까이 또 쳤습니다. 공매도가 만주 가까이 지금 공매도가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디스커버리와 케미칼은 상당히 지금 흐름이 어렵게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302평선까지도 지금 깨버리면서 사실상의 5만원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5만원이라는 자리는 round figure 금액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호가가 다 바뀌는 단위들이 있습니다. 뭐 1,000원이라든지 5,000원, 10,000원 이런 것들 해서 이제 그런 중요한 지금 자리인데, 여기서 지금 어쨌든 이 아래꼬리 달면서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들이 내일도 이어지면서 최소한 302평선 위에서 뭐 이를테면 이런 식의 흐름이죠. 최소한 반 정도 이상 이렇게 잡아먹어주고 이렇게 상승한 흐름이라든지, 그게 아니면 그냥 바로 이거를 덮는 양봉이 좀 나와 주어야만 사실은 원래는 그렇게 됐을 때야 비로소 좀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건데, 만약에 이게 반등 없이 밀린다, 그냥 음봉으로 쭉 밀어버린다라고 하면 그때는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디서 하방을 잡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우선은 뭐 6만원 정도의 하방을 잡는 것이 가장 유력했었는데 더 밀리면서 한 단계 더 레벨이 다운되면서 지금 현재 5만원까지도 불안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만의 이슈, 오늘만의 흐름을 보고 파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최소한 내일 시장을 한번 봐야만 반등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 이 역배열을 깨는 이 역배열을 깨는 어떤 호재나 모멘텀이 좀 나와줄 수 있을지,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지수 자체도 워낙 지수 자체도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코스피도 그렇고 외국인이 뭐 2233억을 뺐잖아요. 뭐 그런 상태로 특히 이제 코스피의 중소형주가 아니라 대형주 위주의 어떤 매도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살펴봐야만 어느 정도 가타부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힘드시겠지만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시장도 말씀을 드리고 분석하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판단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푹 주무시고 내일 시장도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